오늘 맥체인 성경 본문은 창세기 26장 야곱의 이야기를 잠시 멈추고 이삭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이삭에게 여러 연약함이 있었지만 하나님은 은혜로서 그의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십니다. 에스더 2장은 에스더가 왕후로 간택되고 이스라엘 구원을 위한 이제 포석이 마련이 되죠. 마태복음 25장은 종말의 날에 준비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결말을 보여주면서 깨어서 그 날을 준비하도록 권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25장은 바울이 예루살렘의 답답한 재판의 결과로 가이사에게 재판을 받겠다고 요청합니다. 이로써 바울은 꿈에 그리던 로마로 향하게 됩니다. 오늘도 말씀 읽기를 통해서 큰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에스더서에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지를 않습니다. 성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의 다른 어떤 부분 못지않게 하나님의 섭리하시는 손길을 분명히 만날 수 있죠. 페르시아 제국 아하수에로 왕의 잔치자리에서 왕후 와스디가 폐위되고 그 자리에 민족과 종족을 밝히지 않은 에스더가 새 왕후의 후보에 오르면서 결국 민족 구원으로 이루어지고 또 구속사의 흐름으로까지 이어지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퍼즐을 맞추듯이 모든 이야기들이 진행되는 걸 볼 때 우리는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하게 되는 거죠. 자, 오늘은 이런 과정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자칫 오해하기 쉬운 부분을 좀 다뤄볼까 합니다. 우리는 형통하고 잘 되는 일을 만났을 때는 이건 하나님의 섭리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라고 즐겨 말합니다. 그리고 또 뭐 좋은 일들이 생겼을 때는 감사 예물도 드리곤 하죠. 근데 반면에 우리가 생각했던 대로 내 뜻대로 되지 않거나 또 낙심스러운 상황에 빠졌을 때는 하나님의 섭리다라고 말하기가 어려울 뿐만 아니라 그 실패가 감사해서 감사 헌금을 하는 그런 일은 더더욱 있지가 않습니다. 그죠? 그러나 여러분, 성숙한 믿음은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역사와 신실함을 고백하는 그런 믿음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 12절부터 23절까지 내용을 보면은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얼마나 형통했는가, 그 형통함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먼저는 이 형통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자신의 왕후를 간택하기 위해서 이 왕후를, 그러니까 아내를 결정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여인들을 동원했을까요? 네. 왕후를 간택하기 위해서 이 나라의 명령이 반포가 된 때는 1장 3절에 보면은 왕위에 오른 지 제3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3년 때부터 이 명령에 따라 수많은 처녀들이 이 성궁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처녀들은요, 오늘 본문 12절 말씀에 보면요, 1년 동안 몸을 정결케 하는 기간을 가집니다. 그렇게 아하수에로 제4년부터 처녀들이 왕의 침실에 차례대로 이렇게 들어갔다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14절 말씀에는 저녁에 들어갔다가 아침이면 둘째 후궁으로 돌아와 왕이 부를 때까지 기다려야 했다 그랬습니다. 자, 이런 일이 언제까지 계속됐는가 하면은 16절 말씀에 아하수에로 왕의 제7년 10월에 에스더가 드디어 왕에게 들어갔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건 생각해보면 참 대단한 일입니다. 아하수에로 왕 제4년 때부터 제7년 말까지 거의 3년 동안에 그의 왕궁에 처녀들이 간택을 위해서 출입을 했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만일에 거의 매일 처녀들이 이 왕궁에 인도됐다고 한다면은 365일에 3년이니 거의 1000명에 이르는 처녀들이 왕후의 후보로 있었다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페르시아가 얼마나 큰 나라입니까? 그 넓은 땅에서 각 도에서 내놓으라 하는 처녀들 1000여 명이 왕 앞에 나아가서 자신의 미모를 뽐냈단 말입니다. 아름답지 않은 사람이 없었을 거란 말이죠. 그 많은 사람들이 왕 앞에 출입을 하는 동안에 왕이 기뻐하는 사람, 왕의 마음을 흡족하게 할 만한 미모를 또는 그런 모습을 갖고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단 말이죠. 눈이 엄청 높은 사람일 것 같아요. 예. 근데 이만한 사람에게 마음에 차는 처녀가 과연 있기나 한가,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이 왕이 에스더를 보자마자 그에게 확 빠져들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것은 단지 외모 때문이거나 또는 에스더를 한번 하루 동안 보니까 마음이 착해서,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어떤 인간적인 요소 때문에 그렇게 되었다고 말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에스더는 그야말로 하나님의 섭리로 인해 왕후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만났던 겁니다.
자, 이런 형통을 에스더뿐만 아니라 삼촌 모르드개도 비슷한 시기에 만나게 됩니다. 모르드개도요, 어떻게든 출세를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 출세를 했죠. 대궐 문을 지키는 문지기가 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던 어느 날입니다. 우연히도 문을 지키던 두 내시 빅단과 데레스라는 사람이 왕을 암살하려고 하는 계획을 짜는데 그걸 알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 사실을 왕후가 된 조카 에스더에게 알려줍니다. 에스더는 삼촌 모르드개의 이름으로 왕에게 이 일을 아뢰었고 이로 인해서 왕의 생명을 지킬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당시에는요, 왕의 생명을 구원한 자는 이 왕의 친구라고 하는 칭호를 얻었고 굉장히 높은 직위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대단한 공을 세운 거예요. 자, 이런 공을 세운 것 역시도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두 내시의 반역 계획을 알게 된 것, 그리고 그 반역 계획을 이 말단 문지기가 왕에게까지 전달할 수 있었던 루트가 생긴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역사 안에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이런 형통이 있었단 말이죠. 근데 말입니다, 사람의 눈에 보기에는 이런 형통들이 있는데 그 이면에는 또 불안한 요소가 함께 있어요. 몇 가지로 살펴보면요. 첫째로 아하수에로 왕의 목숨이 위협을 받고 있었다는 거예요. 왕을 죽이려는 모의가 있었다는 것 자체가 불안 요소예요. 만일 아하수에로 왕이 어떤 일로 인해서든지 암살을 당하거나 한다면은 이 권력은요, 본처인 와스디 집안으로 고스란히 돌아가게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요, 후궁전에는 피바람이 몰아치게 될 수 있겠죠. 그 중에서도 왕으로 간택된 에스더와 그 집안은 몰락할 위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유대인인 모르드개가 바벨론 왕 아하수에로의 자기의 지배국의 왕인 아하수에로의 목숨을 구한 것은 물론 뭐 충성심으로 그랬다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은 무엇보다 자신과 에스더를 위한 목적이 더 크다는 것을 또 유추할 수 있습니다. 또 둘째 불안 요소는요, 아하수에로 왕의 이 변덕이에요. 왕후와 와스디를 폐위시켰을 때에 왕은 그 폐위시켰을 때는 맞아, 남자가 또 남편이 높임을 받아야 되지라고 하면서 왕후를 폐위시키긴 했는데 그게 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자기가 내린 조치에 대해서 후회했다는 말씀이 있어요. 2장 1절에 보면요, 그 후에, 그러니까 왕후 와스디를 폐위한 후에 아하수에로 왕의 노가 그침에 와스디와 그의 행한 일과 그에 대하여 내린 조서를 생각했다. 금세 마음이 돌아섰다는 거예요. 예.
만일에 와스디를 복위시킨다면은 이 와스디를 폐위를 권면했던 신하들은 숙청 대상자가 됩니다. 이 왕의 변덕이 있다는 거죠. 이 변덕을 아는 측근 신하들은 새로운 왕후를 뽑도록 강력하게 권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이런 왕이에요. 예. 지금은 에스더에 대해서 끔찍하게 아끼고 사랑하고 있지만은 그게 얼마나 갈지 알 수 없단 말입니다. 실제로 염려하는 일이 일어나죠. 훗날 이스라엘의 위기가 처했을 때 나중에 4장 12절 11절 말씀 보면은 에스더는 그렇게 사랑받는 왕후였는데도 왕을 아련조차 할 수 없는 입장에 있다라고 하소연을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자, 이게 이런 변덕이 또한 불안 요소고, 세 번째 불안 요소는 모르드개가 왕을 구원했지 않습니까? 엄청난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공로가 기억되지 못하고 묻혀버렸다는 거예요. 이게 그냥 궁중일기에 기록되었을 뿐이지 왕은 자기를 친구로 부르지도 않았고 찾지도 않았다는 겁니다. 그렇게 묻혀진 채로 3장 7절 말씀에 보면은 이 공이, 왕을 구한 이 공이 아하수에로 왕 제12년까지 이르렀다 그랬어요. 5년이나 지나갑니다. 예, 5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가면은 이제는 그걸 찾아서 읽는 것, 그 문서 자체를 찾아서 읽는 것 자체가 어려워질 겁니다. 불가능이라고 봐야죠. 예, 무슨 공로를 세웠는지 내가 막 설명을 해도 아무도 이제 알아주지 않는 시점이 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와 같이 하나님의 역사로 그들은 형통한 일들도 만났지만은 또 동시에 그들은 5년 동안을 불투명한 그런 상황 속에 놓여 있기도 해야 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형통과 불안의 요소가 같이 공존하고 있을 때, 특히나 이런 상황들을 보면 불안한 요소들이 더 커 보이는 이런 때에 과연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런 상황 속에 불안을 보면서, 불안한 상황을 보면서 좌절해야만 할 것인가? 하나님의 섭리가 이제 더 이상 없다고 말해야 할 것인가? 여러분, 에스더의 내용과 결론을 여러분들은 아시지 않습니까? 이 5년간의 불안의 세월이 결코 헛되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퍼즐을 맞추어 가듯이 이와 같은 어려움의 상황을 오히려 승리의 상황으로 반전시켜 주시게 될 겁니다. 왕에게 부름받지 못했던 에스더는 나중에는 죽으면 죽으리다 하는 믿음을 발휘하게 되고, 대적 하만이 무너진 결정적인 계기는 5년 동안 묻혀 있었던 이 암살 사건의 기록, 이것을 왕이 발견한 데 있었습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섭리한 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숙한 믿음은 형통할 때에만 기뻐하고 실패할 때에는 그저 좌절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어려움 상황 속에서도 변함없이 하나님의 역사와 신실하심을 의지하는 믿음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상황에 놓여 계십니까? 혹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생각하면서도 기도할 힘조차도 잃고 낭망하고 낙심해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이렇게 어려운 상황인데 내가 뭘 더 기대할 수 있는가 하고 하나님 앞에 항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여전히 신실하신 하나님, 자기 백성을 돌보시고 그 백성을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신, 선한 계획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역사를 주관하시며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여러분을 내 아들이라 내 딸이라 부르십니다. 우리는 오늘 아침에도 전능하신 분을 향하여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그거면 된 거죠, 그죠? 마음의 확신과 소망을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을 향해 마음껏 아바 아버지라 부르며 기도하고 모든 두려움과 불안을 떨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참으로 형통한 일뿐만 아니라 실패와 좌절까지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신뢰합니다. 우리가 어떤 형편과 처지에 있든지 내 아버지이신 하나님이 누구신가 분명히 알고 고백하며 오히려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신 하루를 복되게 하사 온전히 주님과 함께 동행하게 하시기를 간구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